자, 안녕하세요, 팜포입니다. 자, 오늘은 네, 제 친구들과
빨리 줘. 아, 나 고기 먹을 거야.
네, 생존 맵인데요. 난 지금 집을 짓고 있어요. 지금 시작한 맵이에요.
혼자 남은
야, 프라임!
야, 나가줬어.
그냥 혼자 남은 왜?
야, 프라임! 똥 싸지 마. <laughs> 프라임!
똥 싸지 마.
아니, 할 말 있어, 진짜.
뭐?
똥 싸지 마. <laughs>
아, 똥 싸지 말라고 하지 마라. 똥 싸지 마야.
바지가 진짜 똥 싸지 마요.
오, 캐자마자 석탄 발견.
하자마자 석탄 발견하지 말자니까.
똥 싸지나 봐. <laughs>
아, 나 나무 어떡하지?
석탄 똥이 무슨 거다?
뭐야? 이게 뭐야? 야, 광산! 야, 계단식으로 만들어!
안 믿는데.
야, 계단식으로 만들어.
아니야, 세 칸 캔 다음에 세 칸씩 내려가는 거야.
뭐?
아, 나 템 진짜 다 사라졌네.
칼.
왜 계속 점점
제로형.
점점점 눌러봐. 점점점 눌러봐.
제로형, 나 그거 많이 모았어.
아, 나 있구나.
하나짜리? 하나짜리 13개야.
얘들아, 갑자기 너네 만든다.
응, 나는 멀리 있으니까. 나무를 캐러.
이거 서양영화 없앤다. 아, 서양영화.
아, 제로형 하라고, 이 새끼야. 지금 방송 중이야.
이거 하고.
제로형. 왜 이렇게 잘생겼어?
어, 아! 야, 야, 큰일 났다. 어, 나 나가, 나 돌 좀, 돌 좀. 너 여기 들어오면 안 돼. 너 들어오면 렉 걸려?
오, 안에 있네.
아니, 돌을 주라고 남을 주지 말고.
나무 없어, 돌도 없고.
이거를 가지고 와.
나 그거 없어.
이거를 가지고 올라오라고. 아,
조각도 있어?
야, 프라임 까불 좀. 야, 우리 집에 있어, 집에.
오. 뭐냐? 오, 집 만들어야지.
야!
왜?
똥 싸지.
있어.
싫어. <laughs> 식당.
아, 우리 저번에 주호랑, 야, 우리 저번에 지스파이랑
네가 천장 세워. 내가 나무 줄 테니까.
천장?
가시랑 한 거 있잖아.
알았어, 천장 였다 해? 알아, 비켜.
천장 세워. 아, 천장 때리라고.
아니, 하고 때리지 말라고.
나 이거 죽일 거야.
때리지 말라고.
나 BJ로서 말한다. 때리지 마. 죽인다. 죽일 거야.
나와봐, 나와봐, 나와봐.
때리지 말라고.
어, 나 날렸어.
죽었잖아, 새끼야. 아, 나무 한 개도 없어.
니도 내 나무 가져가.
우리 것들 납득해지. 나무 한 개도 없는데.
아, 야, 일단 양 좀.
나무 떨어지면 떨어질 거야.
다들 양 털 많이 구해요.
아니야, 양털 3개씩만 구해보라 그래.
이거 뭐냐, 너 못 가잖아. 지금 여기 못 올라가.
나 좀비 모드 한다.
누가 찍어?
나 좀비 모드 했어. Peaceful 껐어.
왜?
야.
좀비야?
미친놈. 그치.
아, 나 지금
야, 한 사람당 양털 세 개씩.
또 와.
하겠다고.
와, 야.
왜 오냐고.
야. 지금 광산에 좀비 나올걸?
야, 광산 3칸씩 계단으로 놔.
방금 제대로 해놨어.
야, 너네 철 있니?
네, 저 철 웃기냐고.
저 철 있어요.
<laughs>
야, 왜? 야, 빨리.
하지 말라고.
아니, 야, 우리 광물 사야 돼.
그만하라고. 나 죽겠다고.
저 여기서 영상 한번 마칠게요.
맞히지 마. 다.